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회쌤입니다. 여러분들하고는 온라인 개학을 해서 얼굴을 제대로 보질 못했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과 함께 1년 동안 사회 수업을 맡은 진형국 선생님이라 합니다. 반가 반가. 그러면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요. 1학년 사회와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교과서를 활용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디지털 교과서를 어떻게 설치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디지털 교과서 설치하기입니다. 물론 스마트폰으로도 가능은 합니다. 여러분들 와이파이가 되시는 곳에 가셔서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디지털 교과서라고 치시면 디지털 교과서 2018 또는 2019 이렇게 뜨면서 다운받을 수 있는 앱이 뜰 겁니다. 자, 그러면 컴퓨터에서는 어떻게 다운받느냐? 일단 윈도우 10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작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뜨죠, 창이. 창이 뜰 때 어떻게 하시냐면 위에 탐색에 들어가시면 제일 위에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이 쇼핑백처럼 보이게 나옵니다. 여기로 들어가십니다. 자, 들어가시면 검색을 누릅니다. 검색을 누른 다음에 디지털 교과서라고 이렇게 칩니다. 그러면 뜨죠, 앱이. 자, 친 다음에 이렇게 검색이 되면 지금 학교 컴퓨터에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행이라고 뜨지만 만약에 설치가 되어 있지 않는다면 설치라고 뜰 겁니다. 그러면 설치를 해 주시고요. 일단 설치가 됐다고 치고요. 학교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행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뜹니다. 자, 이거 회원가입을 해서 회원으로 해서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자, 어떻게 하느냐? 자, 밑에 보시면 회원가입이라는 창이 보이시죠? 회원가입으로 들어가시면 회원가입 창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약관 동의하시고 모두 동의합니다 해서 동의한다 들어가고, 중학교 1학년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다수의 경우 만 14세 미만으로 잡혀 있을 겁니다. 그때는 부모님 동의를 받으셔서 회원가입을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컴퓨터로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일단 그러면 저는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요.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면 학교 컴퓨터에는 다운이 돼 있기 때문에 과학, 사회, 영어 이렇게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컴퓨터에는 다운이 안 돼 있을 거기 때문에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교과서 내려받기를 하시는데요. 여러분들은 교과서가 사회는 비상교육입니다. 그래서 비상교육 관련 여기 있네요. 사회원을 비상교육 여기 적혀 있는 거 비상교육 적혀 있어요. 사회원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들은 돼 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받으시면 이렇게 뜰 겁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양쪽으로 왼쪽과 오른쪽에는 이렇게 창이 넘기는 게 있습니다. 창을 넘기는 게 있고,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필기를 하시잖아요. 자, 필기를 줄 치는 거 하거나 그다음에 메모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줄 치는 방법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폰하고 그다음 컴퓨터나 이런 여러 가지 사양에 따라서는 메뉴 구성이 조금 다를 수 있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학교 컴퓨터 기준으로는요, 요 하단 왼쪽 부분을 보시면 동그라미 이렇게 창 부분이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뜹니다. 자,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뜹니다. 자, 이렇게 뜨는데요. 요것도 구성을 여러분들이 6가지 한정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어떤 구성을 하냐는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셔서, 자, 톱니바퀴 모양이 있죠. 톱니바퀴 모양, 요 톱니바퀴 모양으로 들어가셔서, 자, 들어가시면 뜹니다. 보통은 내 서재, 차례, 내 자료함, 뭐 동기화, 펜쓰기 이렇게 하시는데요. 하시기에 따라서는 뭐 다르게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자, 줄쓰기, 글로 펜으로 그어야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니까 다시 누르셔서 요 펜 모양이 있을 겁니다. 펜 모양. 이 펜 모양을 누릅니다. 누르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대로 이렇게 그으시면 됩니다. 색깔 변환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색깔이 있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일단 할게요. 하고 이렇게 놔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줄 건 표시가 됩니다. 자, 나는 이건 지저분해서 싫다. 나는 그냥 형광펜 끄트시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은 어떻게 또 하시냐? 이렇게 드래그해서 드래그를 이렇게 합니다. 사용 목적에 따라 일반도와 주제도 이렇게 하면은 하이라이트 부분이 뜹니다. 자, 그래서 난 노란색으로 하고 싶다. 아, 형광색으로 하고 싶다. 오렌지색으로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뜹니다. 이런 식으로. 자, 뜹니다. 자, 이런 거 말고도 뭐 이렇게 하셔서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뜹니다. 메모를 하셔서 난 뭐 암기할 것 뭐 이런 식으로 메모를 남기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뜨겠죠. 이렇게 뜨겠죠. 그 다음에 보통 이런 기능을 쓰시고, 나는 컴퓨터에서 했는데 난 폰으로도 보고 싶고 다른 컴퓨터에서 내 아이디로 들어가서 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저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연동할 수 있도록 다시 이걸 누르십니다. 자, 여기 있는 하단에 왼쪽에 있는 요 동그라미를 누르시고 동기화를 하시는 건데요. 자, 동기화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한 바퀴 돌리는 화살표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자, 병합을 누르면 됩니다. 병합, 서버와 내 단말기 정보를 병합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동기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내 폰에서는 어떻게 확인하느냐? 내 폰에 들어가셔서 또 동기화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 자료가 넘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각종 기능에 대해 설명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잘 쓰는 활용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교과서에서는 활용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동영상이나 퀴즈 풀이 같은 거 가능한데요. 일단 이런 부분은 이렇게 넘기는 걸로 가능하죠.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우리나라 선수가 많으니 챙겨봐야 할 경기가 많네.
이렇게 그죠? 이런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표시하는 것. 여기 쓰는 거는 타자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나라 이름. 자, 이래서 찾은 나라 이름은 어떤, 뭐 할까요? 이렇게 하면,
벌써 시간이 좀 쉬었다 할까?
자, 다 보고.
부모님이 과일을 사오셨구나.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우리나라 선수가 많으니 챙겨봐야 할 경기가 많네.
자, 이 중에 답은 원산지 칠레라고 돼 있는 부분 있죠.
부모님이 과일을 사오셨구나.
뭐 이렇게 치면 됩니다. 칠레. 근데 칠레? 죄송합니다. 그러면 칠레는 속한 대륙이 남아메리카니까요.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것도 이렇게 누르면 지구본이 이렇게 돌아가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을 학습하시면 됩니다. 그다음 학습 목표도 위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학습을 하기 위해선 이런 것들을 누르면 알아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눌러서 내가 암기하고 싶으면 누르면 돼. 아, 태평양이지. 아, 맞나? 아, 네, 맞구나. 대서양인가? 대서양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기능만 있느냐? 소단원 공부를 한 다음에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기초 탄탄 OX 문제를 풀겠습니다. 지구는 바다 표면의 약 70%가 육지, 그 다음에 약 30%가 바다로 되어 있다. 자, 여러분들이 O나 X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쌤이 누르면 스포일러라서 안 되겠죠. 자, 확인하는 차원도 있습니다. 자, 이런 정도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디지털 교과서입니다. 자, 이 디지털 교과서와 관련되어 있는 또 앱이 하나 있는데요. 위두랑이라고 하는 관련 앱이 있습니다. 자, 이 위두랑은 여러분들이 등교하고 난 다음에 다시 공부할 필요가 있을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쌤의 디지털 교과서 탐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